안녕하세요. 스타포니 이제 6월에 하죠. 스타포니 The Midnight Sun. 요거는 그룹 A인데 피네, 에덴, 나이츠, 마모 이렇게 있고 그룹 B가 또 있어요. B가 누가 있었냐면 크비랑 뭐 아무튼 더 있습니다. 저는 에덴 있는 A 그룹만 샀고요. 스타포니, 이제 스타포니는 성우분들이 직접 나오셔서 콘서트를 하는 거예요. 이제 실제 인간이 있는 콘서트고, 이제 드림라이브 같은 경우는 버추얼 콘서트, 버추얼 홀로그램 콘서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드림라이브는 저희 애들만 나오는 거죠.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야.
탄이가 물을 엎었네. 짜짜짜짜. 오, H구만. 미니 펜라이트 이바라가 나오면은 불을 켜보기로 하죠. 아, 불이 나오는구나. 몰랐어. 이렇게 펜라이트 모양 키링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는 누이들이 들고 있으면 더 귀엽습니다. 아하, 왜 아무도 나한테 불이 나온다고 말해주지 않았어? H. 이거 색깔로 스포가 다 당하네. 준이겠네요? 준. <laughs> 토리겠네요? 토리. 완전 복숭아색이다. 아무튼 성우분들이 현지에서 거의 연예인 정도의 인기라고 제가 들었는데, 저는 사실 아쉽게도 성우분들한테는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일단 그쪽 문화를 잘 모르기도 하고요. 저는 사실 좀 최애 목소리에 대한 그런 정보를 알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커요. 아무도 나한테 안 알려줬으면 좋겠어. <laughs> 다음이 빨간색이 누구지? 나기사. 약간 좀 빨간 약의 느낌이랄까? 저는 항상 과몰입 상태를 <laughs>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성우분들에 대한 정보는 진짜 아예 모르고요. 사실 성함도 잘 몰라요. 그래서 스타포니는 라이브 viewing도 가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분들이 많은가요? 나 별로 앙스타 하는 친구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저 같은 케이스가 많은지 궁금하다. 아무튼 저는 그렇고요. 뭐야 이거 뭐 종류별로 들어있나? 중복이 없네. 그래서 스타포니는 앞으로도 볼 예정이 없습니다. 하지만 굿즈는 이바라로 굿즈가 나오기 때문에 샀습니다. 레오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럼 이바라가 안 나오냐? 히요리 2개. 이바라 안 나와. 나 요즘 진짜 재수 온 붙었어 이거. 이거 츠카사 같은데? 아니다. 아, 갈색이구나. 마다라. 헉! 4개 남았어요. 미친. 에? 아, 유즈루구나. 유즈루. 아, 이거 빨리 퇴사를 해야 될 것 같아. 불길한 예감. 라스트 2개. 아, 와타루? 이야. <laughs> 이발 빼고 다 나온 거 아니니, 지금? 하, 진짜 요즘 그냥 시즌이 억까 시즌이야. 랜덤 죽어. 야, 예상치 못한 시나리오네요. 구매 제한이 있어가지고 15개가 풀이라서 15개 다 샀는데 어머나? 미친 거 아니야? 이야, 한 개도 없다니. 심지어 나기사랑 츠카사랑 교환하자는 분이 계셨는데 츠카사는 하나도 안 나왔네. 츠카사도 띠용띠용. 리츠도 없다. 짠, 요거는 카드고요. 요거는 나 오는지 몰랐어. 뭔지 모르겠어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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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타루가 보여. 스티커네요. 유닛 스티커. 아니, 이런 거 준다고 말을 했었나? 스티커 되게 많네? 몇 장을 준 거야?
크비 출연진들을 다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아무튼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으니까 근황을 말하자면은 저는 퇴사를 하기로 마음 먹었고요. 제가 내일 무려 울산 무박 2일 출장이 있는데 출장 갔다 와서 단판을 지을 것 같고요. 제가 회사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은데 요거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영상을 한 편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뽑아볼 예정이고요. 일단 그때까지는 뭐야 이거! 중복이 왜 이렇게 많아? 총 몇 팀 출연하는지 까먹었는데 아무튼 중복이 많네요. 자, 요거는 두두두두두 티켓풍 카드입니다. 오, 홀로그램이 너무 센데? 애들이 잘 안 보일 정도로 홀로그램이 막 그렇네요. 근데 티켓이라고 해서 좀 사이즈가 클 줄 알았는데 길쭉한 파샤 정도? 오, 이 홀로그램 봐. 두두두두 두두두. 나오는 애들만 나오는 것 같아. 일단 저는 오, 아 뭐야, 이발한 줄. 저는 아무튼 요즘 미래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 왜냐면 일단 퇴사만 정해졌고 그 뒤에 나의 미래는 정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솔직 토크 해볼까요? 솔직 토크? 나는 솔직히 저는 전업 유튜버가 하고 싶은데 당장은 힘들잖아요? 여러 가지 컨텐츠 생각해놓은 거 있는데 이제 실행에 옮기기가 여러 가지 그런 현실에 부딪혀서 그런 게 있달까? 와, 드디어 한 장 나왔어. 요즘 이렇게 마음대로 되는 일이 없고 회사는 개 열받고 그런 거예요. 제가 취직하기 전에 백수 시절의 영상들을 보세요. 아무런 걱정이 없어, 사람이. 근데 이제 회사를 가고 나서 근심 걱정이 늘었다.
그래서 제가 도피로 일본 갔다 온 거잖아요. 근데 다시 쿨이 돌았어. 이제 또 일본 갔다 온 지 한 3개월 됐으니까 쿨 돌아가지고 다시 떠나고 싶다. 하지만 돈이 없는 나. 이야. 오늘의 가차는 실패. 요게 한 팩에 3장씩 10팩 산 거거든요. 30장 중에 2장 나온 건데 그럼 딱 평균이야. 킹블 튜브. 이 튜브는 오프라인 행사가 있을 때마다 하나씩 나오는데요. 이 튜브를 여기를 키링으로 쓰셔도 되고 여기를 분리를 해가지고 응원봉에 연결을 하는 건데 이렇게 오프 행사할 때마다 공식 응원봉이 하나씩 나와요. 근데 생각보다 디자인이 되게 이쁘더라고. 저는 아직 요거는 산 적이 없는데 아무튼 여기에 이렇게 끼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로 이 킹블. 짠! 여기 분리해서 물을 끼워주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그때 돈키호테에서 영상통화하느라 그 내용을 못 담았는데 킹블 돈키호테에서 사면은 훨씬 싸요. 나 맨날 애니메이트에서 정가 다 주고 샀는데 돈키호테는 원래 가격에 할인가가 좀 적용이 돼 있고 거기에다가 플러스로 10% 더 tax free까지 받을 수 있어서 훨씬 쌉니다. 그것도 모르고 제가 지금 킹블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공식 킹블 시트. 이건 되게 옛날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트는 제가 메루카리에서 중고로 구매한 거고, 요거는 드림라. 요거 작년이야 재작년이야. 아무튼 드림라 튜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이번 스타포니 튜브. 그래서 3개가 됐습니다. 요거를 어떻게 보관을 하냐. 세리아에서 파는 단돈 100엔이에요. 이제 1,000원도 안 해. 근데 불 켜는 거를 못 보여드리겠네. 이바라를 못 뽑아서. 세상에나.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랜덤깡 해봤고요. 다음 영상은 저의 퇴사썰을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